사도행전 19장 27절에서 29절까지 보겠습니다. 27절 또한 우리의 일이 남지 않다. 보잘것없는 것으로 없어질 위험에 있다. 남지 않을 것이다. 그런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여기 이 큰 아데미의 거룩을 향하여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아차렸다. 그러므로 또한 의도하고 있다. 그 자체의 웅장함이 낮아지는 것을. 여기 이 모든 아시아와 이 땅에 숭배하는 것이. 스스로들도 알잖아요. 스스로들도 알아요. 사람들이 자신들의 속임수를 알았으니 이제 자신들의 거짓에 속지 않을 것이고 자신들의 거짓에 속지 않는다면 자신들의 일은 보잘것없는 일이 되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데미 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그 신상을 웅장하게 만든다 해도 거짓인 우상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라고 진실 앞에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알 수 없는 것은 이 시대에도 우상을 이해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거짓으로 이해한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므로 그들은 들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분이 가득 차게 하는 원인이 되었다. 그들은 외쳐 말하고 있다. 에베소 사람들아, 이 아데미는 크다. <laughs> 이러면 우상을 통해 먹고 사는 사람들은 진실을 알게 한 바울을 향하여 분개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 외쳐 말하고 있습니다. 아데미 사람들아, 이 아데미는 크다. 큰다 그래서 커지는 게 아니잖아. 사람 손으로 만든 거죠. 유한한 거죠. 이같이 외치는 사람은 아데미가 우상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짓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먹고 사는 재원을 위해 또 거짓으로 거짓으로 속이고 있는 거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거짓으로 사람을 속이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연예인들 대표적으로 사람 속여야 먹고 살잖아요.
29절. 그러므로 그 성이 그 혼란으로 가득 찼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한 마음을 가지고 극장 안으로 달려 들어갔다. 그들은 붙잡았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바울과 함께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들을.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바울과 함께 다니는 사람인가요? 어? 마게도냐 사람인데 자신들의 거짓이 통용되지 않자 이들은 폭력을 행사합니다. 거짓과 속임수는 폭력을 동반합니다. 논리로 진실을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폭력을 행사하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23절에서 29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복음의 설득은 우상이 신이 아님을 알게 합니다. 고맙습니다.